십사 번 빈칸 해보겠습니다. 자, it is best to 하고 나왔어. 여기 가주어, 진주어죠. 그럼 to부정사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럼 무엇이 최선인지를 우리가 찾아야 되겠네요. 를 찾는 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빈칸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From their shifting emotions. 자, shifting 하면은 변화하는, 바뀌는이죠. 그래서 바뀌는, 그들의 바뀌는 감정으로부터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이 그 과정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그래서 그 과정이 뭔지도 알아야 되겠고 바뀌는 감정이 뭔지도 알아야 되겠네요. 자, cultivate는 경작하다란 뜻이지만 여기서 뭐 키워내다, 기르다야. 그래서 거리감, 자, both A and B죠. 어떤 거리감이나 아니면은 여기도 어, 그 좀 detachment도 약간 거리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어느 정도 좀 떨어지는 법을 배워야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리고 find out some clues. 자, clue는 단서지. clue나 힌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직업에 대한. 그다음에 좀 더 empathetic 하면 공감하는 이라, 공감하는. 그들에게 좀 더 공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거는 좀 거리감을 키워야 한다. 다음에 discover honesty. 자, 그들의 성격 속에서 정직함을 찾아라. 그럼 그들의 여러 가지 성격 중에서 진실된 부분을 찾아라. 뭐 이런 얘기겠죠? 자, relieve, 달래주다, 완화시키다. 그래서 그들의 불안함과 걱정을 완화시켜줘야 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우리는 어, 보이기를 좋아합니다. 어, 무엇을? 우리가 우리의 결정이 얼마나 기반으로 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 한대요. 우리가 결정이 rational consideration이야. 그러면 요거는 이성적인, 합리적인 인 고려. 우리가 얼마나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결정했는지를 보이고 싶어 하지만 자, 여기 the truth라고 나와 있어. 사실은 어떻다? That we are largely governed. 우리는 굉장히 지배받는데 우리의 감정에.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럼 이성적으로 뭔가를 결정한다? 아니라 감정에 지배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 그것은 앞에 내용을 받아주는 거지. 그것이 continually 끊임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인지에. 뭐 감정이 될 수 있겠네요. 이거는 우리의 감정은 끊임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뭐 왜냐하면으로 받아주면 되겠네요. 어, 뭐 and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음. 자, 그러면 이것이 무슨 의미냐? 자, 우리의 감정이 인지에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요. that이라는 바래요. 그래서 that을 볼게요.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주어져. 자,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under 영향 아래에 있대요. 그들의 감정의 영향 아래에 있는데, 그러니까 감정에 지금 계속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잖아. 이 사람들이 그래서 생각을 계속해서 바꾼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생각이 계속 바뀐다. 그래서 생각이 밑에 보면은 by the, by the day or by the hour 이잖아. 그러면 생각이 시시각각 변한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뭐, 뭐 이렇게 가다가도 아, 그냥 기분 안 좋아 이거 하러 갈래 했다가 아니야 그냥 안 할래 이랬다가 뭐, 어, 뭐 갑자기 화를 냈다가 어, 나 지금 괜찮아졌는데 내가 언제 화냈어? 막 이랬다가 이렇게 막 바뀐다라는 거야, 생각이. 자, 그들의 어떤 기분에 따라서 생각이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사람들은 기분에 따라서 시시각각 생각을 바꾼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you must 나왔잖아. 우리 must, have to 이런 거 거의 주제문이지. 뭐뭐 해야 한다. 당신은 절대 추측해서는 안 된다. 무엇이라고? 어, 사람들이 얘기하거나 행하는 것, 어떤 특정 순간에 여기 that절의 주어는 여기까지 오죠. 자, that절 끊어지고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사람들이 말하거나 행하는 것, 특정 순간에. 이것은 자, 그들이 영원한 그들의 어떤 영구적인 열망에 대해서 언급이지, 언급한 거라고 여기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누구의 말이 계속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네, 누군가의 특정 시기의 말은 이후에 변함을 인지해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어제는 그들이 어, 야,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라고 얘기했다. 오늘은 완전 냉담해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당신을 혼란스럽게 여길 것, 어, 혼란스럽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만약에 주의하지 않으면 당신은 어, 이렇게 낭비하게 될 것이다. 당신의 이렇게 멘탈이 나간다는 얘기죠. 뭐 하느라고? Trying to figure out. 알아내느라고. 그들의 진짜 감정이 뭔지. 자, 그들의 어떤 그 순간의 기분이 어, 왜 갑자기 얘기가 변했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낭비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걸 인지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그러면 아, 쟤 그냥 그럴 수 있지. 그냥 또 오늘 기분이 틀어졌나 보다. 그냥 그냥 냅둬. 그냥 이렇게 바꾸라는 얘기야, 우리가. 자, 그러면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는 얘기가 아니죠. 그들의 감, 아, 그랬구나. 왜 이랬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건 뒤, 여기 보면은 그, 그들의 감정을 알아내려고 애쓰지 말라고 했잖아.
자, 그러니까 이거 안 되죠. 자, 그리고 뭐 이것도 전혀 상관없었고요. 불안함을 달래줘라 이게 아니라 그냥 저런가 보다 해야 되는 거지. 여기 직업에 대한 얘기는 아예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일 번이 돼야 되겠죠. 여기 아, 그냥 오늘은 또 저런가 보다 해서 그들의 감정에 완전히 이입하지 말고 좀 더 떨어져서 거리감을 키워라 라는 얘기죠. 그게 최선이다. 어, 이 과정, 어, 왜 이러지? 라고 우리가 낭비하면서, 우리 멘탈 나가면서 정신력 낭비하지 않으려면, 이 과정에 사로잡히지 않으려면 좀 거리감을 키워야 합니다. 라는 얘기로 우리가